네, 정성욱님, 씨티로드 같은 타입인데 씨티로드는 아니고요. 오실 때 이미 컨트롤러가 다 그 합선이 돼서 불에 탔던 건데요. 지금 이걸 고치기 위해서 지금 망가졌던 그 요 컨트롤러보다 더 좀 더 용량이 큰 걸로 안에 이미 장착했고요. 그리고 이 좌우 이 깜빡이 등, 방향지시 등도 고장나서 이걸 갈 수밖에 없었고요. 그 다음에 엑셀레이터도 고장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컨트롤러, 엑셀레이터, 아, 엑셀레이터, 방향지시 등 이렇게 다 이제 업그레이드. 그럼 한번 작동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이것을 작동시키기 위해서는 요 키 뭉치는 지금 이 기계를 움직이기 위해서는 이 그 도난 그 경보기 이게 있어야만 돼요. 무선키가. 이걸로서 할 수 있는 거는 한 단 올리게 되면 배터리 잔량 체크, 그리고 하나 더 올리면 라이트, 예, 이거를 이제 할 수 있는 거예요.
Your Smart Balance Car Bluetooth start.
물론 이 키로 안 키워도 오토바이는 갑니다. 대신 이 액정을 볼 수 없는 거죠. 그래서 시동을 걸려면 지금 이 방법도 잘 모르시는 분이 있던데, 자, 이거를 첫 번째 걸 누르게 되면, 음, 아이고, 아이고. 죄송합니다. 시끄럽네요. <laughs> 자, 이걸 누르면 방범이 된 거잖아요. 그러면 그 옆에 거 요거를 두 번 누르면 이제 해제가 된 겁니다. 근데 이렇다고 해서 가는 게 아니고 여기에 보면은 그 번개 표시가 있어요. 요거를 갖다가 아, 여기 번개 표시네요. 네, 이렇게 누르게 되면 그때는 이제 예, 작동이 되게 되겠죠. 그래서 키로 할 수 있는 거는 사실은 액정하고 라이트만이지, 이걸 한다고 해서 어, 예,